잠언의 주요 저자는 우리가 다 알고 있다시피 솔로몬입니다. 그러나 오늘 함께 읽은 이 잠언은 솔로몬이 저자가 아닙니다. 오늘 본문인 삼십 장 일 절은 오늘 본문의 저자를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 일 절 말씀 함께, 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 말씀은 야게의 아들 아굴의 잠언이니 그가 이디엘 곧 이디엘과 우갈에게 이른 것이니라. 아멘. 잠언 삼십 장의 저자는 아굴입니다. 아굴이라는 이 이름의 뜻에 우리가 살면서 반드시 깨달아야 하는 지혜가 담겨 있는데, 아굴이라는 이름의 뜻이 무엇이냐? 바로 나는 나그네이다입니다. 나는 나그네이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나그네입니다. 우리가 나그네임을 아는 것이 여러분 지혜입니다. 우리는 본향을 향한 나그네입니다. 이 땅에서 천년만년 사는 것 같이 이 땅의 삶이 전부인 양 욕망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가장 어리석은 삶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나그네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나그네와 다릅니다. 그저 인생 무상을 말하며 욕심 없이 살아가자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서의 나그네는 하나님 나라라는 분명한 목적지가 있는, 엄밀히 말하면 순례자인 것입니다. 자기 자신이 하나님 나라를 향한 나그네, 순례자임을 아는 것이 바로 여러분 지혜인 것입니다. 우리 모두 본향, 즉 하나님 나라를 향한 나그네, 순례자임을 아는 지혜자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이 절에서 사 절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에게 비하면 짐승이라. 내게는 사람의 총명이 있지 아니하니라. 나는 지혜를 배우지 못하였고 또 거룩하신 자를 아는 지식이 없거니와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자가 누구인지, 바람을 그 장중에 모은 자가 누구인지, 물을 옷에 싼 자가 누구인지, 땅의 모든 끝을 정한 자가 누구인지, 그의 이름이 무엇인지, 그의 아들의 이름이 무엇인지 너는 아느냐. 아멘. 잠언에서 강력하게, 가장 강력하게 경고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교만입니다. 교만. 함께 읽은 이 절에서 사 절은 잠언에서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는 이 교만에 관한 경고입니다. 이 절에서 사 절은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겸손해야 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자신이 피조물임을 정확하게 인식하는 것이 지혜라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이 지, 피조물임을 정확하게 인식하는 것이 바로 지혜라는 것입니다. 말씀드렸습니다. 가장 미련한 자가 누구라고 했습니까? 바로 교만한 자가 미련한 자 중에 최고로 미련한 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교만은 무엇입니까? 자신이 피조물임을 망각하고 자기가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것이 바로 교만이고, 이러한 교만을 떠는 자가 최고로 미련한 자라고 잠언은 초지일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아니, 잠언뿐만 아니라 성경은 우리에게 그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삼 절과 사 절을 보십시오. 창조주 하나님의 그 크심을 다 알지 못함을 깨닫고 항상 창조주 하나님 앞에 겸손히 그리고 겸허히 서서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지혜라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이 세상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피조물이며 우리는 그 창조주의 크심을 다 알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겸손의 시작입니다. 하나님이 창조주이시며 우리는 그가 만드신 피조물임을 인정하고 크신 하나님 앞에 서서 겸손히 살아가는 지혜자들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 절과 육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과 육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다 순전하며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의 방패시니라. 너는 그의 말씀에 더하지 말라. 그가 너를 책망하시겠고 너는 거짓말하는 자가 될까 두려우니라. 아멘. 헛똑똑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헛똑똑이. 겉으로는 똑똑한 채 다 하는데 실제로는 어리석은 자들을 일컫는 말이죠. 오 절과 육 절은 우리에게 이 세상에서 헛똑똑이로 살지 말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헛똑똑이가 아니라 지혜자로 살아가는 삶의 태도를 오 절과 육 절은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첫째, 하나님의 말씀이 다 순전하다는 것을 알고 거기에 더하지 말고, 거기에 더하지 말고, 순전한 곳에 무엇을 더하면 순도 백 퍼센트가 어떻게 됩니까? 상실됩니다. 오염되는 것입니다. 더하지 말고 오직 순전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둘째, 하나님만이 우리를 온전히 지키시는 분임을 알고 하나님만 의지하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지혜자의 삶이라고 잠언 삼십 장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이거 제대로 하지, 행하지 않고 헛똑똑이처럼 자기가 다 똑똑한 것처럼 살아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순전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 그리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지혜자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칠 절에서 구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두 가지를 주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시옵소서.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라. 아멘.
잠언 삼십 장의 저자는 칠 절에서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거절하지 마옵소서 말아달라고 합니다. 이 말은 뭡니까? 자신의 평생에 두 가지 기도 제목이 있다는 말이며, 이것이 평생의 기도 제목이라는 것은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일평생 이 두 가지 기도 제목을 기도하며 살아가야 하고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기도 제목이 무엇입니까? 첫째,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해달라는 것입니다. 즉, 진실하게 살아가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진실하게 살아가는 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는요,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필요한 양식을 허락해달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라는 주기도문이 떠오릅니다. 가지고 있는 부 때문에 하나님 없이도 살아갈 수 있다는 엄청난 착각에 빠진 교만의 죄를 범하지 않게, 너무 가난하여 하나님을 원망하며 제 멋대로 살아가는 교만의 죄를 범하지 않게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허락하시는 일용할 양식의 은혜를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들을 다 됩시다. 잠언 삼십 장에 나오는 이 두 가지 기도 제목, 진실하게 살아가게 하옵소서, 일용할 양식의 은혜를 허락하소서, 이 두 가지의 기도 제목이 우리 함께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의 일평생의 기도 제목이 되어 하나님 앞에 바로 선 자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잠언 삼십 장에는 특징이 있는데 동물들이 많이 등장한다는 것입니다. 잠언 삼십 장 후반부에 동물들이 많이 등장하는데 동물들을 통해 우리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몇몇의 동물들을 함께 살펴봤으면 좋겠는데요. 십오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거머리에게는 두 딸이 있어 다오 다오 하느니라. 족한 줄을 알지 못하여 족하다 하지 아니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아멘. 우리나라에도 거머리가 있어서 여러분 거머리 잘 아실 것입니다. 거머리는 자신의 몸에 다섯 배 이상의 피를 빨아먹고서 빨아먹고 한 번 붙으면 어떻게 됩니까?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거머리는 멈추지 못하는, 떼지 못하는 욕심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멈추지 못합니다. 떼지를 못합니다. 우리 모두는 멈추지 못하는, 떼지 못하는 욕심, 욕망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자들이 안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하지 말라고 잠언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심히 기여, 기이 여기고도 깨닫지 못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공중에 날아다니는 독수리의 자취와 반석 위에 기다니는 뱀의 자취와 바다로 지나다니는 배의 자취와 남자가 여자와 함께 한 자취며 음녀의 자취도 그러하니라. 그가 먹고 그의 입을 씻음같이 말하기를 내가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아멘.
독수리 그리고 뱀이 등장합니다. 독수리와 뱀이 지나가고 나면 지나간 자리에 자취가 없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한 일에 자취가 남지 않는다면 어떻게 할까요? 자기 멋대로, 자기 욕망대로 그냥 살아갈 것입니다. 자기가 뭘 했든 자취가 남지 않으니까. 그러나 자신의 한 일에 자취가 남습니다. 무조건 남습니다. 왜입니까? 하나님께서 다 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어리석은 짓이라는 것입니다. 기억합시다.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십니다. 아무도 모르겠지, 자취가 남지 않겠지 하며 욕망만을 선택하는 어리석은 자들의 삶을 살아가시지 말고 하나님이 항상 우리를 지켜보고 계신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는 지혜의 삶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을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십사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 우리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땅에 작고도 가장 지혜로운 것 넷이 있나니 곧 힘이 없는 종류로 되 먹을 것을 여름에 준비하는 개미와 약한 종류로 되 집을 바위 사이에 짓는 사반과 임금이 없으되 다 떼를 지어 날아다니는 메뚜기와 손에 잡힐 만하여도 왕궁에 있는 도마뱀이니라. 아멘. 네 종류의 동물이 등장합니다. 개미, 개미, 사반. 사반은 제가 인터넷 검색해 보니까 시리아 지역에 분포해 살고 있는 바위 너구리 종류라고 합니다. 바위 너구리, 사반, 그리고 메뚜기, 도마뱀입니다. 이 네, 네 종류의 동물에 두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첫째는요, 그것은 작고 약한 동물이라는 것입니다. 말씀에서도 나오고 있죠. 작고도, 작고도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작고 약한 동물이라는 것입니다. 둘째는요, 이 네 종류의 동물은 작고 연약하지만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살아가는 동물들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로. 작고 약하지만 이 네 종류의 동물의 삶이 하나님의 백성의 삶의 모습이라고 잠언 삼십 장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지혜자들이라고. 우리는 작고 연약한 자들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진 강한 힘으로 우리 자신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그 지혜로 원수의 공격과 위협 속에서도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자들임을 오늘 이 새벽 이 네 동물을 기억하며 다시 한 번 더 마음에 새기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아굴의 잠언입니다. 아굴의 이름의 뜻은 뭐라고 했습니까? 나는 나그네이다 라고 했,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 잠언 삼십 장은 나그네의 잠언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땅에서 나그네로 본향을 향한 순례자로 살아갈 때 우리가 가져야 하는 지혜는 하나님이 창조주이시며 우리는 그가 만드신 피조물임을 인정하고 크신 하나님 앞에 겸손히 서는 지혜입니다.
순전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지혜입니다. 나그네의 지혜, 나그네의 잠언. 진실하게 살아가게 하소서, 일용할 양식의 은혜를 허락하소서. 이 두 가지 기도 제목을 일평생의 기도 제목으로 삼는 것이 지혜입니다. 욕망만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작고 연약하지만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여러분은 바로 지혜입니다. 오늘 함께 나눈 이 지혜들을 마음에 새기고 오늘 주어진 나그네의 여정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아굴의 잠언 앞에 섰습니다. 오늘 함께 나눈 아굴의 잠언의 지혜를 기억함으로 이 땅에서의 삶, 나그네의 여정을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 되기를 원하오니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드리옵고 감사드리며 지혜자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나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